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나를 살리는 좋은 습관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 오늘은 이런 좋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습관, 좋은 습관에 대한 책 참 많이 나와 있죠. 저도 이제 성공 습관 자기훈련 과정을 어 이제 학생들과 함께 하면서 좋은 습관을 붙이는 거, 내가 성공하기 위한 어떤 습관을 어떻게 붙여야 될까, 이런 데 대해서 이제 함께 훈련하고 관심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어, 좀 효율적으로 좋은 습관을 어떻게 내 몸에 딱 붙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리마인드하는 그런 심정으로, 음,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그 효율적인 어떤 그런 방법을 자꾸 이제 찾게 되죠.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뭔가 하면, 의지가 약해서 좋은 습관 만드는 거에 자꾸 실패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이제 그 방법, 여지까지 내가 지금 잘못된 방법을 택하고 있었다면 다시 좋은 방법으로 다시 이제 효율적으로 한번 해보자 라는 어떤, 아, 다시 한번 해보자 이런 심정으로 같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나를 살리는 좋은 습관 일곱 가지는 그 브라이언 트레이시 작가의 어떤 일곱 가지 그런 이제 습관 붙이는 방법을, 어, 제가 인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 브라이언 트레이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이제 태어나서 그야말로 대단히 성공한, 그야말로 이제 백만장자가 된 이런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많은 강연, 뭐 자기계발서, 동기부여 이런 쪽에, 어, 강연하고 책을 많이 써내고 이제 이런 분입니다. 그야말로 어떻게 좋은 습관을 붙여야 이분처럼 이렇게 성공할 수 있나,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함께 이제 느끼면서 부러워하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단계는요, 결심하는 단계입니다. 당연하죠. 일단 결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뭔가 시작할 수 있겠어요. 그 어떤 특별한 어떤 행동으로 이제부터는 나는 이제 움직인다라는 걸 이제 단단히 결심하라라고 나와 있는데, 어, 예를 들어 볼게요. 그 미라클 모닝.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요즘에 뭐 직장인들 뭐 미라클 모닝 이런 한동안 굉장히 붐이었었잖아요. 새벽에 일어나는 거. 그래서 어, 다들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도 일찍 일어나서 인생을 한번 바꿔봐야지. 그런데 한 삼 일 하고 실패하고, 뭐 일주일까지는 갔는데 실패하고, 어떤 분은 이제 작정만 하고 한 번도 실천 못 해보고 이제 계속 그냥 흐지부지 되는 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럴까요? 특별한 아주 절실한 이유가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일 단계 결심하라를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어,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절실한 이유를 만들어라, 이거랑 똑같은 이, 어, 말인 것 같아요. 왜 내가 이유가 없는데 왜 새벽 네 시 반에 다섯 시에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그 나에게 절실한 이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올해 진급 못하면 큰일 나는데 토익 시험에 통과를 해야 된다. 그래서 십이월에 토익 시험에 어, 최소한 뭐 칠백 점, 팔백 점은 따야 된다. 내가 영어 공부를 놓은 지가 얼마나 됐, 얼마나 오래됐는데. 그러면 지금 몇 달 안 남았고, 그리고 어, 그 시험에 통과하려면 하루에 한 세 시간씩 공부를 해야 되는데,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저녁 때는 일도 많고 새벽밖에 시간이 없다. 그럼 새벽에 다섯 시밖에 일어날 수밖에 없군. 어떤 이러한 절실한 이유가 있지 않으면 갑자기 일곱 시 일어나는 사람이 네 시 반이나 다섯 시 일어나는 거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실한 이유를 먼저 만드는 거, 이 나를 결심을 더 굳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 단계는 뭔가 하면요, 예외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외를. 이제 그 내가 아침에 이제 굉장히 일찍 일어나겠어 라는 거, 운동을 하겠어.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하겠어. 공부를 하겠어. 어떤 이런 결심을 딱 세웠잖아요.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건강해져야지만, 어, 어떤 이제 뭐 이직을 해서도 그 회사에서 그, 그, 그 회사 굉장히 하드한데 그 회사에 가서 버틸 수가 있다 라든지, 그러면 이제 거기 가서 내가 누락 이제 그 남들보다 뭐 정말 이렇게 막 뒤처지지 않고 잘해내려면 내가 체력을 키우는 수밖에 없어. 이게 절실한 이유라서 결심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단계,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운동을 하는데 예외가 인정이 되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비 오는 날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서 내가 저녁 때마다 이제 헬스클럽을 가려고 그랬는데 저녁 때마다 굉장히 어떤 돌발 사태가 일어나서 늦게 퇴근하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해진 그런 예외는 어떻게 할 거냐. 예외를 처음부터 만들지 않는 계획 세우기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습관을 붙이기 위해서는. 그래서 내가 너무 돌발 변수가 많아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저녁 때에 칼퇴하고 나는 헬스클럽에 가서 두 시간씩 운동할 거야 라는 어떤 거는 사실 예외, 돌발 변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실패하기가 굉장히 쉬운 그런 계획이 되겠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예외를 인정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운동하는 방법을 좀 바꾸자. 예를 들어서 파킹하고 내가 사무실이 칠 층인데 칠 층까지 걸어 올라가는 거. 이건 뭐 예외가 있을 일이 없잖아요. 비가 와도 상관이 없는 거고. 그리고 집에 가서도 내가 십오 층에 사는데 십오 층까지 걸어 올라가겠어. 어떤 이런 방법들. 그리고 어, 저녁 때는 너무 다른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새벽에 뛰겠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예외가 돌발 변수가 생겨도 이건 꼭 할 수 있어 라는 어떤 시간 배치, 분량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또 이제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영어 공부를 해야 돼. 내가 중국어 공부를 해야 돼. 내가 또 무슨 자격증을 따야 돼. 그래서 공부를 이제 어, 몇 개월간, 육 개월간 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 한 달 분량을 어떻게 쪼개나 하면 이십 일로 쪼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한 달 분량 내가 이제 한 달에 이만큼을 해야 되면, 뭐 백 페이지까지 해야 되면 이거를 이십으로 쪼개는 거죠. 이십으로. 하루에 다섯 페이지씩. 왜냐하면 어떤, 어, 바쁘거나 무슨 일이 생겼거나 아프거나 그랬을 땐 안 해도 한 달 분량을 어쨌든 그 안에 채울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좌절하지 않는 방법인 거죠. 어, 예외 때문에 못하게 됐으면 주말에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삼십, 자, 백 페이지 한 달 동안 해야 돼? 삼십으로 나누지 않고 이십으로 나눠서 안 하는 날이 있더라도 한 달 안에 목표를 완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이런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실, 실패할 만한 그런 어떤 가능성을 미리 차단하는 어떤 계획 세우기, 그런 거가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특정한 행동 습관을 내가 익히는 중이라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죠. 왜 제일 중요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나 담배 끊는다. 아빠 담배 끊는다. 이런 부분을 가족들한테 전부 다, 다 얘기하는 거, 동료들한테 얘기하는 거, 나 담배 피우는 거 보는 사람한테 내 십만 원 줄게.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 어떤 게 있었냐면 다른 사람한테 말하라. 이거는 윗몸 일으키기. 저는 이제 시간도 없고 그다음에 운동을 안 좋아하니까 이 코어 어떤 이제 힘을 기르기 위해서 윗몸 일으키기를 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나 하면, 어, 내가 귀찮아서 하기 싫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윗몸 일으키기가 좋은 게 뭔가 하면 누가 잡아주지 않으면 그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어, 자, 이제 저녁 때가 됐으니까 엄마 잡아줘. 뭐 당신 나 잡아줘. 이렇게 해서 이제 붙잡으라고 한다고요. 그러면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막 바쁘게 뭔가 저녁 때 늦게까지 뭘 하고 있거나 이러면은 가족들이 안 해? 안 잡아줘도 돼? 오늘은 윗몸 일으키기 안 하나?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laughs> 그러면은 안 한다고 하기 창피하잖아요. 체면이 안 서잖아요. 어, 이런 동기부여 이런 거 강의하는 진짜 엄마고, 어? 아내고 가족인데. <laughs> 그러면 할 수 없이 너무너무 힘들어도 아니야 할 거야 붙잡아줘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특히 이제 인스턴트 막 이런 거 왜 콜라 끊고 나 탄산음료 안 먹을 거야. 그리고 또 뭐 인스턴트 라면 안 먹을 거야. 이렇게 이제 다이어트를 위해서 결심한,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가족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집에 라면 우리 아예 없애자. 탄산음료 아예 없애자. 안 사다 놓을 거야. 이렇게 선언하는 거. 난 안 먹는다 라고 가족들한테 얘기해 놓는 거 도움 됩니다. 자, 네 번째 뭔가 하면요. 자, 새로운 자신을 시각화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야말로 진짜 정말 뭐 일자 복근 탁 생긴 내 모습 뭐 이런 거 남들 예쁜 복근 있는 그런 모습 사진 같은 거 이제 잡지 같은 데서 이제 이렇게, 어, 오려서 막 이렇게 책상에다 막 붙여놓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시각화가 대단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어, 시각화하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했었죠. 예전에 그 강의 초창기에는 그때는 지금처럼 이제 강의가, 어, 저를 막 불러줘서 이제 활성화되지 않았었으니까 초창기에는. 그럴 때는 제가 큰 무대에서 강연하는 그런 어떤 그런 상상을 막 이렇게 생생하게 하면서 강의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그렇게 막 강의 준비를 열심히 하면서 그런 부분을 상상하면 그게 저절로 이제 끌어당겨지는 것 같아요. 그게 뭔가 하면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있어야 어, 상상하면 노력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면 실력이 어, 자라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사람이 인정하니까 점점 더 이제 강의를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참 그런 부분 이제 그 시각화한다는 부분이 참 중요한데 포인트는 뭔가 하면 노력하지 않으면서 시각화, 이불 속에서 막 누워서 막 따뜻한 데 자면서 늦게까지 늦잠 자면서 아니면 저녁에 야식 먹으면서 그 탄탄하게 막 복근 생긴 나의 몸을 상상하는 게 이게 되든가요? 안 된단 말이죠. 내가 운동을 하면서 그런 막 그 아주 아름다운 그런 어, 몸을 갖는 어떤 튼튼한 몸을 갖는 그런 나를 상상할 수 있는 거죠. 노력과 어떤 그런 시각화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게 그게 이제 현실화될 가능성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는 어떻게 시각화나 하면 어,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어, 직장을 대상으로 한 아주 그런 어, 좋은 드라마의 대본을 쓰는 어떤 그런 이제 드라마 작가가 되는 어떤 그런 시각화, 그리고 어, 꾸준히 베스트셀러를 쓰는 그런 작가의 모습, 작가 나, 나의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유세미 아카데미를 활성화시켜서 어, 지금보다 훨씬 더 확대된 그런 이제 그런 비즈니스의 어떤 씨이오가 되는 내 모습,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시각화를 이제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그대로 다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이제 확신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되고 싶은 거를 계속 시각화하면서 거, 그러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에 대한 노력을 아주 열심히 하는 그런 게 이제 이렇게 세트로 이루어지면 어, 내가 원하는 일이 현실화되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단, 다섯 번째는 뭔가 하면 확언하는 거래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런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확언하시는 거죠. 반복해서 점점. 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아주 그런 나의 어떤 미래의 모습을 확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좋은 습관을 만들려면 어, 저는 요즘 뭔가 하면 토요일마다 어, 토요일을 완전히 집중해서 일하는, 딴 때 너무 시간이 없고 이제, 이제 막 나돌아다니면서 이제 강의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원고를 집중해서 쓰는 걸 토요일로 잡았어요. 그래서 토요일 날은 아침 일곱 시부터 원고를 쓴다. 오후 한 다섯, 여섯 시까지 완전히 풀로 원고를 쓴다. 이걸 제가 이제 제 습관으로 아예 딱 붙여놓으려고 지금 작정을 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제가 금요일부터 토요일 날 아침 일곱 시부터 가만히 앉아서 정말 그야말로 한 열 시간 원고 쓰는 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 근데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딱 아이들한테. 엄마 내일 일곱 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스타벅스, 일곱 시 문 열 때 스타벅스 가서 그때부터 원고 쓴다. 하루 종일. 막 그러면 뭐 아이들 있다가 안 물어봤는데 <laughs> 막 안 궁금한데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도 그렇게 얘기해 놓는 게 제가 그 다음날 발딱 일어나서 빨리빨리 움직여서 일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애기한테 지금 만약에 애기가 조금 어린다 하더라도 애기한테 얘기하세요. 엄마 내일부터 아침에 어, 여섯 시부터 한 시간 동안 마라톤 할 거야. 뛸 거야. 달리기 할 거야. 막 이런 거, 걷기 할 거야. 헬스클럽에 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세요. 확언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그렇게 어, 자꾸 얘기하면 그 습관이 자기 몸에 붙는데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요. 굳은 결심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어, 굳은 결심으로 밀어, 밀어붙인다는 걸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제 생각으로 어, 다시 바꿔서 말씀드려보면 뭔가 하면, 실패해도 다시 하는 거예요. 실패해도. 굳은 결심이라는 거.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하다가 작심삼일 되기 쉬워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래. 아, 무슨 미라클 모닝이야. 관도 관도. 아, 무슨 영어 공부야. 관도 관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오늘 실패했어. 그럼 내일부터 다시. 내일도 실패했어. 모레부터 다시. 다시 하는 거죠. 뭐, 그, 저희 카페에 보면 감사일기를 굉장히 강조를 해요. 그러면 이제 감사일기를 쓰다가 막 슬그머니 어느 날 사라져 버리는 이제 회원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또 다시 나타나는 회원들이 있어요. 그런 회원들은 굉장히 오래 감사일기를 오래도록 쓰고 좋은 습관을 자기 몸에 붙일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실패해도 다시 한다. 그게 결국에 나의 어떤 굳은 결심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까요? 자신한테 보상하는 거. 이건 뭐, 어, 말씀 안 드려도 어떤 내용인 줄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딱 하나 이제 찍어서 말씀드릴 건 뭔가 하면, 보상을 하되 그게 나한테 해롭지 않은 보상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 굉장히 가족들이나 아니면 모든 이들에게 어, 좋아지는 어떤 나의 환경이나 어, 내 몸이나 정신이나 마음이 다 좋아질 수 있는 나의 보상법을 차려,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대단히 돈을 많이 쓰거나 아니면 대단히 시간을 많이 들이거나 이렇게 무리한 어떤 보상을 나 스스로에게 하면 결국 내 발등에 내가 찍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거를 하면 내가 꾸준히 이 좋은 습관을 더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는 보상일까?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드리면 그 막 굉장히 이제 막 일을 그렇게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막 너무 고되고 힘든 어떤 프로젝트가 딱 끝나면 이번에 뭐 해야지. 중에 제일 좋은 건 이박 삼일 동안 일하지 말아야지. <laughs> 이런 거 보상으로 줘요. 어, 굉장히 열심히 일했으니까. 그러면 결국에 이박 삼일, 이백 삼 일의 어떤 그런 휴가가 저를 더 충전시키고 더 일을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거든요. 여러분들도 자신을 더, 어, 그 다음 그런 어떤 습관에서 좋은 어떤 그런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보상법을 생각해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를 살리는 좋은 습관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일곱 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